이번에 미다스북스를 통해 나는 캐디로 5억 벌어 당신의 꿈을 이뤄라를 출판 계약한 문수빈 작가입니다. 첫사랑과 전남편으로 인해 이번에 정말 얼떨결에 제 책을 출판 계약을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그 두 사람으로 인해 네 번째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로 실패를 해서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생활을 했었는데 북어컨트리에 16년 동안 근무했는데 북어컨트리에 처음에 입사할 때 진짜 단돈 10,000원도 없었거든요. 수중에 단돈 10,000원도 없이 문창근이라는 제 남자친구와 같이 북어컨트리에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 면접을 보러 와서 처음에 기숙사 배정을 받았는데 그날 장을 보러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김미숙이라는 동생에게 3만 원을 빌려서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를 샀던 기억이 납니다. 두 달 정도를 캐디 교육을 받고 번호를 받고 8년 동안 휴가를 쓰지 않았습니다. 8년 동안 엄마 제사가 7일인데 그때 가족이 모일 때 그때를 기준으로 딱 5일, 1년에 8년 동안 1년에 5일만 휴가를 내고 360일을 8년 동안 매일 두 번 일하는 투타임을 했습니다. 그때 유나가 고등학교를 막 들어갈 때였는데 돈은 비록 없었지만 유나와 저는 미국 유학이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가난했지만 꿈만은 가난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무 생각을 하지 않고 오직 유나를 미국 유학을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8년을 달렸습니다. 그리고 유나가 미국 유학을 다녀오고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은 결혼을 하고 또 직장 생활을 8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강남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북어컨트리에 입사해서 딸을 교육시키고 그리고 김미경 강사님처럼 남의 인생을 바꿔주는 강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부산 미드에 있는 강사학원에 가서 성희롱 예방교육, 서비스 교육, 법정 의무 교육, 컬러 진단, 가정 교육을 받아서 강사 자격증 4개를 취득하였습니다. 하지만 강사로 살기에는 제 능력이 너무 부족했고 역량이 되지 않더라고요. 정작 창녕군청에서 성희롱 예방 강의가 들어왔지만 능력이 되지 않아서 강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아직까지는 제가 너무나 부족한 강사였기 때문에 강사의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미경 강사님의 NKYU 열정대학생에 등록을 했습니다. 저는 워낙 큰 명이었기 때문에 입학 등록금을 2번 입금할 정도로 큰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중복 입금이 됐다고 다시 NKYU 관계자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다시 입학금 10만 원을 돌려받아서 모녀 가정에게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NKYU 열정대학생 과제 중에 꼭 자기의 인생을 책으로 읽지 않더라도 가지고 있으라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일을 마치고 한 달 동안 북어컨트리에 가까이 있는 창녕 도서관에 가서 한 달 동안 A4 용지 300장을 적었습니다. 책을 어떻게 쓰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단지 내 인생을 적는다는 거에 집중해가지고 A4 용지 300장을 적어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통사고가 나서 1년 6개월을 쉬고 있을 때 병원에서 300권을 쓰신 한책협 김태강 대표님을 알게 됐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서 그 유튜브를 본 날 다리를 기부스한 채로 한책협에 찾아가서